자, 일단 인사부터 해야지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아, 잠깐 타자를 못하네. 나는 멋쟁이야.
왜 닉네임이 멋쟁이야?
왜냐면 난 멋지기 때문이지. 아이, 딱 봐도 그냥 멋쟁이 필이 나잖아요. 그래서 주변에서도 그런 말도 많이 해서 그냥 멋쟁이라 했어. <laughs> 넌 왜 이름이 천재야?
두뇌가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나는 두뇌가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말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혹시 바둑 잘 둬?
바둑? 바둑은 뭐 좀 두는 편이지.
바둑을 잘 두는 친구는 이상하다. 왜 안 떠오르지?
너는?
나는 뭐 바둑 생초보지. 배운 지 좀 됐는데 약한 것 같아.
아니, 말투가 딱 봐도 이거 남잔데. 살짝 감이 오는데 이제?
학교 선생님 중에서 어떤 선생님 가장 좋아?
학교 선생님 중에 어떤 선생님이 가장 좋아? 아, 누가 좋지 선생님들?
아이고, 지금 살짝 살짝 느린 거 보니까 얘가 당황했구만. 내 질문이 날카롭나 봐.
아, 선생님 물어보는 게 진짜 선생님인가 혹시? 선생님들 다 좋긴 한데 나는 김기범 선생님을 가장 좋아해. 너는? 솔직히 기범쌤 여기 방송부에서 그냥 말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아, 장난이고, 장난. 기범쌤 저랑 또 2학년 때 또 좋은 추억 많이 보내서 또 좋아하는 선생님 딱 떠올리면 기범쌤이 딱 떠올라서 말한 거였어요. 예. <laughs> 앞에 건 장난이에요. 네.
나도 기범쌤이 가장 좋은데.
따라하네. 뭐야? 바탕화면 공개해주세요. 아, 내 핸드폰 바탕화면? 아, 진짜 뭐 별거 없어가지고 <laughs> 보내긴 없는데. 심플하지? <laughs> <laughs> 근데 너무 부끄럽네. 아무것도 없는데. 이래도 되나? 좀 다른 거 보내줘야 되나 혹시? 아, 왜 안 보내? 아니, 난 손가락 좀 느린데? <laughs> 이 사람 무조건 선생님인데, 하여튼. 아, 학생이라고 싶은데.
잠깐만. 당황스럽네. 어때? 화려하지?
바탕화면 공개해줘. 아니, 뭐 보내지 않고 어때 화려하지는 뭐야 이거. <laughs> 천재 아닌데? 아니, 나 잠깐만. 살짝 그 이슈가 있는데.
어이구. 미안, 미안. 좀 늦었어.
이건 바탕화면도 아니잖아 이거. 잉? <laughs> 잠깐만. 너 학생 아니지? 이 딱 걸렸죠? 이런 학생이 있다고. 와, 근데 진짜 노을진 바다가 보이는데 진짜, 진짜 선생님인가 싶어가지고, 예, 많이 당황했어요. 이걸 장난쳐도 쳐도 될지 안 될지 막 하면서 막 혼자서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쉽지 않았어요, 바탕화면이. 아니면 굉장히 낭만적인 친구구나.
굉장히 낭만. 아주 잘못 짚었어. 너 학생 아니지? 이 단단히 갈랐나 보네. 뭐야? 아니, 나 학생인데? 너는 학생이야?
너는 학생이야? 아, 곧 있으면 학생이 아니긴 한데 학생이지 나도.
그냥 맞는 것 같아라고. 학생이지, 나도. 오, 혹시 몇 살이야?
몇 살, 아니 몇 살이라 이렇게 바로 물어도 돼? 그거는 너가 잘 맞춰봐. 천재니까. 인정?
어이구, 나보고 맞추라고? 아, 천재니까 맞추라고? 인정.
나도 질문을 해볼게.
응, 해봐, 해봐, 해봐. 원하는 거. 아주 자연스럽게 받아줄게. 좀 날카로운 질문을 부탁해.
바탕 화면이 바다인 거 보니 너는 여행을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아. 맞지?
여행. 어, 여행 굉장히 좋아하지.
딱 걸렸죠? <laughs> 아, 그래? 여행을 좋아한다. 학생인데. 근데 전 좋아할 만해. 잠깐만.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가는 것 같다. 오, 여기 학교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이면 쉽지가 않은데. 그 정도로 좋아한다. 아, 하긴 했어.
나도 질문할게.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가 질문하려고 하는데 자꾸.
질문할게. 너는 바둑 타이진 몇 단이야?
너는 타이젠 몇 단이야? 타이젠? 타이젠 안 둔 지 오래됐는데. 아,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나는 8에서 9단, 안 돼. 9단 한 번도 못 갔겠지만, 요 정도는 거짓말 되겠지.
당황했다 지금. 굉장히 날카로운 공격이었어.
타이젠? 아니, 물어보는 약간, 좀 약간 너무 옛날인데. 너는
어, 이거 8구단? 나는 9단인데 요즘 잘 안 둬.
9단? 요즘 잘 안 둬. 9단인데 요즘 잘 안 둬. 왜 이렇게 잘 둬? 학생인데 9단인데 요즘 잘 안 둬. 뭐야. 나랑 도박겠네. 어, 아니, 잘못 썼다. 어. 아니, 나도라고 썼네. 아니, 나랑.
그럴 수도 있지.
아, 어려워. 그러면, 너, MBTI가 뭐야? 근데 솔직히 내가 MBTI 뭔지 모르긴 하는데, IS, F, G, F, P였나?
MBTI ESTP. 굉장히 친화력이 좋아.
ESTP? 너 T야? 아, 나 T랑 얘기 안 하는데.
너 T인 거, 나 T랑 얘기 안 한다는데, 어이구.
그래도 너랑은 할만하네.
아, 고마워. 내가 말을 워낙 잘하니까 이 친구도 이제 나랑은 말을 할만하다. 이런 얘기는 뭐 게임 끝났다고 봐야죠.
아니, 뭐 나한테도 물어봐줘야지. 아니, 참, 나한테도.
물어봐줘. 아니, 물어봐줘. 너무 좀 그런데.
내가 튀어도 양해 부탁할게. 너는 혹시 운동 좋아해?
<laughs> 나 운동 좋아함. 운동에 미침. 너는?
운동 좋아? 어이구? 그 운동 못할 것 같은데? 잘하려나? 나는 운동 좋아하는데 잘 못해. 무슨 운동 좋아해?
무슨 운동 좋아하냐고? 나는 헬스도 가끔 하고, 농구, 축구, 뭐 있냐? 아, 요 정도? 등등. 올라운더라고 볼 수 있지.
원래 꼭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운동 못하는데. 올라운더? 오, 대단한 친구네.
대단한 친구네. <laughs> 그치? 너는?
나는 축구 좋아하고 탁구도 좋아하고 웬만하면 다 좋아해.
웬만하면 다 좋아해. 아, 그래? 아, 나 플레이리스트인데, 잠깐만. 유튜브 들어가서 해도 되나? 근데 이거 내 플레이리스트 보고 알아맞추긴 어렵텐데. 아, 나 근데, 어떡하지? 나 플레이리스트가 발라드 계열이야. 약간 성시경, 박효신 이런 쪽들.
발라드 계열? 플레이리스트?
뭐라고? 너 어디? 없는데? 뭔 소리야? 아씨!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삭제 못해, 이거? <laughs> 이거 내가 이 상대 몰라, 이거. 아, 진짜 제가 어떻게 이런 실수를 했을까 약간, 후회하기도 했고. 근데 상대방이 이제 눈치가 엄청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서 몰랐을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네. <laughs> 그래서, 네, 넘어갔죠, 그냥. <laughs> 어질어질하다. 너도 사진 찍어서 보내줘.
음악 플레이리스트. 오케이. 전속. 나는 볼빨간 사춘기 노래 좋아해. 제 플레이리스트가 사실 이게 볼빨간 사춘기인데, 볼빨간 사춘기가 뭐 아시다시피 노래도 굉장히 잘하고 또 얼굴이 예뻐요. 네. 그래서 제가 볼빨간 사춘기를 제 플레이리스트에 저장을 해놨어요.
볼빨간 사춘기 노래를 좋아해.
진짜 알 수가 없는데? 아, 누구지? 몰라. 아니, 딱 봐도 이 사람은 몰랐어.
오, MC 더 맥스. 완전 옛날 사람이구나.
살짝 애 늙은이 느낌?
늙은이. 굉장히 일단 선배 쪽이네, 보니까.
이거 나이가 몇 살이야?
나 이건 거짓말 안 하고 알려주지. 나 18살.
엥? 18살? <laughs> 너무 미안하고. 고2였어. 내 후배구나. 존댓말 써야겠지?
아, 아이고, 선배님. 아이고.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니야, 아니야. 존댓말 쓸 필요 없어.
아이고, 존댓말 써야겠지. 앞으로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없어, 없어. 아, <laughs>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아, 네. 그럼 편하게 말하겠습니다.
그려, 그려. 나 그런 사람 아니니까. 너 애완동물 키워.
어? 애완동물 키워? 강아지 키워.
어? 강아지 키운다고? 나돈데. 우리 집 강아지는 곰돌이야. 이름이.
곰돌이야? 포메라니안이야? 근데 이거 포메라니안이 맞으면 이거 굉장히 좁혀지는데. 실수했습니다, 지금. 아.
어? 아니, 포메란 이거 어떻게 알아? 너 강형욱이야?
어? 나도인데? 뭐야? 나 강형욱. 강형욱? 강형욱한테, 강형욱이 누구지?
나중에 정모 한번 해야겠는데.
아, 정모 좋지. 정모 좋아요.
우리 집 강아지는 수컷이야.
아, 수컷까지? 너무 TMI 아닌가? 우리 집 강아지도 수컷이야.
우리 집 강아지도 수컷이야. 아, 그건 아쉽네. 아, 우리 곰돌이 여친 만들어주려 했는데 아쉽구만. 딱 이 친구가 딱 포메리안이고 해가지고, 아, 우리 곰돌이 신부감이다 딱 찾았는데 또 수컷이더라고 또. <laughs> 박치기. 그래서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저희 곰돌이랑 곰돌이 여자친구 <laughs> 만들어주실 분 있으면 연락해주세요, 저한테. <laughs>
그건 아쉽네요. 나도 혹시나 했어.
까비.
인정.
<laughs> 잠깐만. 혹시 OTT가 뭔지 알아? 아, <laughs> 나 OTT 유튜브밖에 없네, 그러면. <laughs> 아니, 이게 맞아? <laughs> 나는 <laughs> OTT가 유튜브야. 아, 드라마나 영화를 이런 걸 잘 안 봐서. 재생목록 올려주세요, 대신. 재생목록? 재생목록이 뭐지? 아니, 진짜 너무 부끄럽네.
노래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형님이구나. 오, 감성파야. 형 너무 멋져.
형이야. 멋지지?
OTT? 난 OTT가 없는데. 잠깐만.
아, 먹방 유망주인가? 불닭 6봉지 삼겹살 2kg. 너는 혹시 먹방 BJ 유망주야?
먹방 미션이 어이구. 굉장히 잘 먹긴 하는데 좋아하는 건 잘 먹고 그게 싫어하는 거면 아예 못 먹어.
좋아하는 건 잘 먹고 싫어하는 거면 잘 못 먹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님?
아, 그거는 당연.
아니, 너 OTT 없어?
나도 유튜브야. OTT 없어.
아, OTT야 유튜브. 아, 너도 나랑 똑같구나. 대화 종료됐다고? <laughs> 이러면 어떡해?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진짜. 전 알고 있었어요.
아니, 왜? 아니, 노사범. <laughs> 아니, 노사범 이게.
형 미안해. 나이가 있는 줄 알아가지고.
아, <laughs> 아니, 노사범. 맞췄어, 솔직히.
나도 거의 맞췄어.
창규 아니면 너로 생각했는데.
아, 챙겼는데 좀 너무 갔네.
아니, 비슷하던데. 말만 들어보면.
<laughs> 너무.
어색. <laughs> 어색.
아, 저는 사실 지환 형이라고는 아예 생각도 못했고 또 너무 날카로운 질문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머리가 아프네요.
아, 저는요, 일단은, 톡하는데 약간 좀, 느릿느릿하게 뭔가 선생님인 줄 알아가지고. 아, 지금, 약간 컨셉이었어?
살짝 그것도 일부러 컨셉으로. 네.
아, 그래?
일부러 천재도 아이디도 일부러 굉장히 날카로운 힌트였는데 상대를 혼란을 주는
아, 그. 네, 진짜 노우진 거 진짜, 진짜 몰랄 정도 약간.
진짜 연기를 잘했네요.
하나, 둘, 셋.
라면!
뭘?
아, 아니, 탄산은 다 먹을 수 있잖아. 치킨이랑 피자랑, 어?
아, 이게 안 친한데 오늘 사이 나빠지겠네.
아니, 라면은 그냥 라면인데, 어? 치킨에 콜라 없으면 못 먹고, 햄버거에 콜라 없으면 못 먹고,
당황스럽네 진짜.
어?
지금 별로 안 친한데 지금 오늘
어? <laughs> 아니, 잘 안 맞아, 잘 안 맞아.
라면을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라면 뭐 좋아하는데?
저 사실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합니다.
아, 뭐야, 그러면. <laughs> 아니, 뭐야.
라면을 안 좋아하긴 하는데 라면을 못 먹기는. 아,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 내가 영광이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
아, 너무 어색하다 근데.
아우, 오글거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사실 제가 지금 올해부터 청소년 국가대표를 하고 있어서 학교에 이번 주가 처음으로 나왔는데 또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 또 방송부에서 준비해줘가지고 또 아주 재밌게 했던 것 같고요. 또 노진TV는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요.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릴 수 있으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진TV의 노진이었습니다. 네.